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여호수아서 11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시고 섬기고 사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이 세상 사람들과 질적으로 다릅니다. 그 다른 이유가 우리들의 인생에는 주님이 친히 영으로 함께 하십니다. 이 사실은 너무너무 놀라운 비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으로 알려주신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고 믿으셔야 하고, 그 말씀대로 오늘도 영으로 성령으로 함께 계시는 주님을 우리가 의식하고 모시고 함께 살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을 배우시고 훈련하셔서 그 삶을 잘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믿는 것보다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육신의 생각을 믿고 살기가 너무너무 쉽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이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많은 전쟁을 합니다. 그 전쟁을 해서 이기게 됩니다. 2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신 그 땅을 지파들에게 분배하신 대로 전쟁을 통해서 나누어 주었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다. 그렇게 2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13장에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을 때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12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내어서 40일간 그 땅을 정탐하게 합니다. 12사람이 다녀왔는데 그 10사람이 어떻게 보고했습니까? 예, 우리가 가서 보았더니 참 좋은 땅이고 살기가 참 좋은 땅입니다. 그러나 이미 그곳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의 성벽은 너무너무 견고하고 군사력도 아주 강하고 또 그 사람들은 아주 강한 체구도 가지고 있고 그러한 사람이기에 우리가 저들과 전쟁해서 이기고 그 성읍을 정복한다는 것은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게 10사람은 보고했지요. 그 보고를 들은 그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밤새도록 통곡하고 두려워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죄에서 나오는 생각이 모든 백성들을 충동시킨 것입니다. 네, 그것을 육신의 생각이라 그럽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입니다. 죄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육신의 생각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그렇게 만드는 것이 육신의 생각입니다. 본인이 생각하기에 그것도 옳다고 하든 선하게 살든 또 자기 뜻대로 잘 되든 육신의 생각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어 버립니다. 하나님을 떠나야 죄의 종노릇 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그러한 상황의 보고를 받고 각각 자기 속에 일어나는 육신의 생각에 충동되어서 모든 백성들이 통곡하였던 그 기록이 13장에, 민수기 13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곳에 가는 것은 자멸이다. 우리는 죽음이다. 멸망이다. 결코 그 땅을 정복할 수가 없다고 저들이 했죠. 그런데 그것이 진실이 하였습니까? 가짜였습니까? 거짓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해서 이기고 이제 전쟁이 그쳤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육신의 생각은 이렇게 거짓입니다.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 하나님 주시는 복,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은혜를 받지 못하게 하는 사탄이 보내준 첩자인 것을 여러분이 아시고 가까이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 우리들에게도 똑같습니다. 우리에게도 육신의 생각이 나타나지요? 수시로 나타나잖아요. 죄의 생각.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똑같은 생각이 우리들에게 일어납니다. 일어나지만은 이제는 그것을 믿지 아니하고 이제는 그 정체를 알았으니 그 정체 뒤는 죄입니다. 그 죄 뒤에는 마귀가 있어요. 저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려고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한 것임을 알고 그 소리가 들리고 그 유혹이 들릴지라도 이제는 여러분이 그것을 거절하셔야 됩니다. 그것을 믿지 않으셔야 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요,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내 인생에 주님이 친히 영으로 함께 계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내 인생의 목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에 읽어보시면 너무 쉽게 말씀하셨죠. 나는 너의 목자다. 문지기가 문을 열고, 문지기가 목자지요. 문을 열고 각각 양을 인도한다. 인도하면 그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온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도둑의 소리가 들리면은 그 소리를 듣고 따라가지 아니하고 도망간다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적으로는 앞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그 소리가 내 마음에 나타납니다. 주님의 소리인지 육신의 소리, 이기적인 소리, 죄의 소리인지 내 안에 생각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구분하셔야 됩니다.
이 세상은 천국이 아니기 때문에 죄의 유혹의 소리가 수시로 나에게 들립니다. 유혹하는 소리입니다. 예. 유혹하는 소리가 내 안에 생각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그 소리를 잘 구분하시고 육신에서 오는 것은 여러분이 거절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육신의 소리를 듣고 그것을 믿고 그것을 따라가면은 여러분은 강도를 만난 자와 같이 여러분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배우고 훈련해서 그러한 생활을 잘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 14장 22절 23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 육신의 소리를 듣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절망하는 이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적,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면서 살아왔지만은 문제를 만나면은 내 목소리는 듣지 아니하고 육신의 소리를 듣고 따라간다 그 말입니다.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무서운 죄입니다, 여러분. 죄의 생각은 잘 믿고 주님을 믿는다고 하고 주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어떤 이 인생의 길에 문제를 만나서 나타나는 죄의 소리는 듣고 그것을 믿고 그것을 따라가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시고 정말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가야 돼요. 그 생각을 여러분이 품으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구원은 받았습니다. 구원 받았으니까 주님의 영이 함께 하시죠. 이제는 주님의 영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아는 것 아니고 믿는다. 믿으니까 따라가는 것입니다. 믿으니까 그 주님의 음성을 내가 믿고 주님의 음성을 품고 주님의 음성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이 자라지 아니하면은 예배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는 하지만은 실제 삶에는 육신의 것을 믿고 육신의 것을 따라가고 육신의 것을 자랑하고 육신의 것을 가슴에 품고 산단 말입니다. 이것이 영적으로 매우 매우 어린 아이요.
영적으로 부끄러운 것입니다. 그것이. 왜? 우리 아버지를 욕되게 하는 자를 내가 사랑하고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깨어서 음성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민수기 14장 24절에 보시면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예, 여호수아 갈렙은 자기 안에도 육신의 생각이 나죠. 소리가 나죠. 예, 우리는 같은 심리가 있기 때문에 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자기 속에 있는 육신의 소리를 믿지 않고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는 따라갔고 하나님의 말씀을 품었다, 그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그 12사람의 정탐꾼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다, 그 말입니다. 그 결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맞죠? 주님을 따라가는 자가 주님의 인도를 받죠. 주님을 따라가지 않는데 어떻게 주님의 인도를 받습니까? 강도를 따라가는데 어떻게 고통을 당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항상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믿고 따르라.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셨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판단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결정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주님으로부터 오는 생각인지 죄로부터 오는 생각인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사람에게도 나타나는 그러한 생각인지 여러분이 그 생각을 구분하고 버려야 할 것은 버리고 그것을 멀리해야 할 것은 멀리하고 주님의 음성은 내가 믿고 따라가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마감하면은 구원받은 자들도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받습니다. 얼마나 이 지구, 이 땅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살았는지, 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나의 본분인 줄 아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니까 아들이 아버지를 잘 모셨는지 잘 섬겼는지 그 저울에 달아서 우리를 심판하십니다. 명심하시고 여러분의 앞날의 영광을 위해서 바르게 사셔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 보시면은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행한 대로 각각 갚아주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에게 이 땅 위에서도 정말 보람된 삶을 살지만은 아버지 앞에 가서 아버지를 섬기고 아버지를 높이고 아버지를 경외한 자에게는 썩지 아니하는 영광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믿는 사람에게도 어려움이 있죠. 네, 기도는 하였는데 응답이 더딜 때도 있죠. 여러분, 우리 응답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응답이에요. 그 과정에서 말이에요. 그 어려운 가운데서 기도는 하고 있지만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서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아니한 가운데서 그것이 무엇이냐면 오늘의 삶이 마지막인 줄 우리는 몰라요. 정신 바짝 차려서 오늘 이때도 이럴 때도 이러한 억울할 때도 이러한 힘들 때도 이러한 지칠 때도 내 안에 나타나는 육신의 생각을 믿고 따라갈 것인지, 여전히 이 환난 중에서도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믿고 그것을 따라갈는지 여러분이 선택하시고 따라가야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 하늘나라에서 받을 영광을 쌓는 것입니다. 그것이 응답이에요. 오늘도 이 어려운 중에서도 나에게 나타나는 나를 인도하시는 부족함이 없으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믿고 품고 감사하며 의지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